아니 그래서 내 요리 어떻게 적용하라고? 아, 일단 일반적인 조리 조건에서 여러분이 마이야르 반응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찐한 요리 꿀팁. 푸드비의 요리 꿀단지.
고기에는 당류와 아미노산 혹은 분해돼서 당류 아미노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기만 단독으로 구워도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간장을 오래 묵히면 콩 단백질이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생겨난 어떤 아미노산과 탄수화물이 분해되면서 생겨난 당류가 축합을 하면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면서 점점 색이 짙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마이야르 반응은 당과 아미노산의 야한 반응이다. 반면 아미노산 없이 당만을 가열해서 갈색의 카라멜을 만드는 과정은 마이야르가 아니고 caramelize라고 합니다. 설탕만을 고온에서 가열해도 뭐 갈색의 카라멜이 되고, 요리를 할 때도 예를 들어 보면 양파를 caramelize 해라 이야기하는 것도 양파에는 탄수화물이나 뭐 당류의 함량이 단백질이나 뭐 아미노산 함량보다는 훨씬 지배적으로 많기 때문에 마이야르가 아니라 주 반응은 caramelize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 마이야르 반응의 결과로 나타나는 갈색 색소를 멜라노이딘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고기를 센 불에 구우면 여러 가지 발암물질이나 뭐 그런 되게 몸에 해로운 물질들이 나온다고 해서 뭔가 약간 노릇한 고기의 색깔도 왠지 몸에 안 좋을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그 갈색 색소인 멜라노이딘 자체는 정말 신기하게도 항암성, 항산화 기능, 그리고 면역 기능 향상 뭐 이런 되게 여러 가지 건강 기능성을 가진다고 해요. 신기하죠? 나만 신기해? 나만 신기한가? 엄마 끄덕이노. <laughs> 이 마이야르 반응의 결과물로서 멜라노이딘 색소랑 더불어서 푸푸랄 같은 여러가지 향기물질도 함께 발생을 해서 요리를 아주 먹음직스럽게 해주는데요. 여기서 잠깐! 그러면 인간은 왜 고기의 마이야르 반응을 이토록 좋아하도록 진화를 했을까요? 아, 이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에 출현한 이래 약 삼십만 년이라는 기간 동안 인간이 후라이팬이나 무쇠팬에 고기를 구워 먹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고작 이천 년? 삼천 년? 그 전까지는 이렇게 구워 먹었나요? 다 직화로 구워 먹었죠. 마이야르 반응은 섭씨 백팔십 도 이상에서 잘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 고기를 직화로 굽게 되면 팬에 굽는 것보다 더 고열에서 또 비교적 넓은 면적을 통해서 열 전달이 일어나서 이 마이야르 반응이 더욱 잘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과거에는 그렇게 고기 한번 구워 먹는 게 목숨을 건 사냥 후에 오는 굉장히 소중하고 간절한 경험이었을 겁니다. 우리 디엔에이에 이 마이야르 반응에 대한 기억이 우리도 모르게 자리 잡아 있는 거죠.
쭈빼기.
자, 그럼 고기를 맛있게 해주는 마이야르 반응 어떻게 하면 극대화시켜줄 수 있을까요? 아니 그래서 내 요리 어떻게 적용하라고? 아, 일단 일반적인 조리 조건에서 여러분이 마이야르 반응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가능한 한 고온에서 조리해주는 것입니다. 마이야르 반응은 백육십에서 백팔십 도, 백육십에서 백팔십 도 언저리부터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리를 하실 때 팬이든 오븐이든 충분히 예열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고요. 고든 램지 셰프가 이 스테이크를 구울 때 팬에서 연기가 날 때까지 팬을 달궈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거이기도 합니다. 또 오븐 구이를 할 때 고기에 기름을 고루 발라주는 이유도 이거예요. 기름을 만약에 고기에 코팅해주지 않고 그대로 고기를 오븐 조리를 하게 되면 이 고기의 수분이 순간적으로 증발하면서 이 고기 주변에 수증기층이 만들어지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물은 몇 도에서 끓죠? 백 도에서 끓죠? 이 층은 이 고기 온도가 백 도보다 더 높게 올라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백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에서 잘 일어나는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마이야르 반응을 거의 이용하지 않던 요리에 마이야르 반응 공정을 추가해주는 것도 요리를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아, 예를 들면 내가 닭찜, 갈비찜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들 하시나요? 생닭, 생갈비를 양념에 재워서 양념 맛이 들도록 한 후에 그 다음 조리듯이 요리를 하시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의 끓는 점은 고작 섭씨 백 도, 양념이 되었음을 고려해봐야 그 끓는 점은 백삼에서 백사 도를 채 넘길 수 없을 겁니다. 이 요리가 최종적으로 완성되기까지 닭찜이나 갈비찜의 온도가 백육십 도에 도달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먼저 팬을 달구어 주시고요. 충분히 연기가 나도록. 그 다음 식용유를 넣고 고기를 넣어서 이 고기의 겉면이 고르게 갈색이 되도록 pre-cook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때는 다 안 익어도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양념에 재우시던지 혹은 재울 필요 없이 양념이랑 같이 졸여가지고 요리를 한번 완성을 해보세요. 완성 요리 맛과 향이 아예 차원이 다른 그런 요리가 탄생을 할 거예요. 또 스테이크를 하실 때 마요네즈를 이용하면 마이야르 반응을 극대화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두꺼운 고기만 구워 먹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가끔 두꺼운 고기로 스테이크를 하고자 하는데 굉장히 극심한 반대에 뭐 부딪히곤 하거든요. 제 계좌 잔액이 반대하거든요. 그럼 얇은 고기는 어떻게 overcook하지 않으면서도 마이야르 반응을 충분히 일으켜줄 수 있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요네즈를 발라서 굽는 겁니다. 마요네즈의 성분표를 보면 설탕, 계란 노른자, 기름 이 세 가지 재료를 포함을 하고 있죠. 계란 노른자의 단백질 내지는 아미노산과 설탕의 그런 당류는 마이야르 반응의 풍부한 재료가 될 것이고요. 또 기름은 고기 전면에 고르게 고열을 전달해주는 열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해낼 겁니다. 마지막으로 마이야르 반응의 화학적인 진행 과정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를 해보겠는데요. 이 마이야르 반응이 얼마나 복잡한 과정인지 새삼 깨달으실 겁니다. 실제로 마이야르 반응은 이렇게나 복잡한 과정을 통해 일어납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실 부분은 일단 초기 반응의 일 번, 마이야르 반응의 시작은 환원당과 질소화합물이 축합 반응과 함께 시작한다는 점이고, 또 초기 반응의 이 번, 아마도리 전이인데요. 아마도리 전이는 이 포도당이랑 결합한 아미노산이 과당이랑 결합한 아미노산으로 전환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조리사의 관점에서 건질 수 있는 부분을 꼽자면은 이 설탕이나 포도당보다 과당이 훨씬 더 마이야르 반응을 촉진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왜냐면 포도당 질소 배당체가 결국 나중에 과당 질소 배당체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이 그 마이야르 반응의 과정 중에서 일어나야 되기 때문이죠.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뭐 과당 소재로는 꿀이 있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식품화학적으로는 또 오탄당인 자일로스와 또 글리신 같은 아미노산을 혼합을 해서 보다 짧은 시간 동안 조리해도 육가공품이나 훈연육 겉면에 마이야르 반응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실험을 해보신다면 아주 재미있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하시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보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